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올해 열리는 배둔장터 독립만세운동 기념행사가 여러 가지로 특별하게 열립니다. 삼일운동 창의탑 보존위원회는 독립운동 백 주년을 기념하는 해에 걸맞게 치르기 위해 여러 번 회의를 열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기념식과 재현 행사 일정을 정했습니다. 백 년 전 그때처럼 구만면 용화리 국천 모래사장에서 회화면까지 카퍼레이드와 함께 일부는 깃발과 횃불을 들고 달려가기로 했습니다. 배둔에서는 그날과 같이 시가 행진을 벌이며 시내를 돌아 창의탑 앞에서 기념식을 열고 꽃을 바치고 향을 피운 뒤 독립선언문 낭독과 만세 삼창할 예정입니다. 독립운동 재현 행사 외에도 백일장과 전시회, 디카시 공모전 같은 관련 문화 행사도 열립니다. 배둔장터 독립만세운동 기념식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이십일 배둔 장날을 틈타 독립만세운동을 이끈 애국 선열을 기리고 역사의 뜻을 되새기기 위해 이천팔 년부터 이어오고 있습니다.